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립니다.
네, 저는 숭실대학교 1학년 동창혁 선수입니다.
오늘 선문대와의 경기에서 4대1 기분 좋은 승리를 거두셨습니다. 경기 소감 먼저 들어보겠습니다.
초반에 숭문대랑 경기할 때는 압박도 심하고 볼 받는 위치도 힘들었는데 이제 경기 득점도 터지면서 점점 좀 풀렸던 것 같아요.
오늘 숭실대의 공격의 활로가 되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혹시 사전에 감독님께서 주문한 게 있으셨나요?
감독님께서 이제 섀도우 보면서 처음에 이제 수비 사이사이에서 이제 애매한 위치에서 받아서 계속 공을 받으라고 주문을 하셨고 계속 그렇게 따르라고 했었던 것 같습니다.
그리고 후반 69분에 27번 강태원 선수의 코너킥을 받아 골로 연결시키셨는데 혹시 골에 대한 확신이 있으셨는지 또 세트피스 상황이 미리 좀 준비된 상황이었는지 궁금합니다.
저가 원래 들어간 자리는 아니었는데 제가 그쪽 들어가면 자신 있을 것 같아서 그때 순간 확신이 들어서 그냥 들어갔던 것 같습니다.
네, 마지막으로 이틀 뒤에 이제 8강이 있습니다. 혹시 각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오늘 경기를 이겨서 기분이 좋지만 지금 이거를 좋다고 표현하지 말고 내일 경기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8강전을 좀 더 준비해서 팀적으로 더 개인적인 것보다 팀적으로 더 희생해서 할 생각입니다.